우와, 감자가 이렇게 달려있네요. 아, 이쁘다. 지금 캐야 가격이 좋죠?
뭐 그렇게나 봐요. 지금 캐내야 가격이 되는가 보지 뭐.
이게 참 이쁘네요, 색깔이.
땅속에서 있었던 거니까 뭐 뽀얗지 뭐.
이거 감자 싹 잘라낸 거거든요. 아, 아주 잘 캐야 돼요. 날카로운 홈에 찍히지 않게 조심해서 캐줘야 돼요. 밑에를 살살살 이렇게 하면 작은 거, 큰 거, 감자가 보여요. 으아, 조심해야 돼요. 찍히지 않게 살살 캐야 돼요. 네, 이거 봐요. <laughs> 감자다. 자, 여기도 있고요. 여기도 있고요. 안녕하세요. 예. <laughs>
삼만 오천 원 나왔어.
아, 공판장에 오늘 낸 거 얼마?
삼만 오천 원 나왔다고.
삼만 오천 원 나왔어요? 예. 이렇게 굵은 거요?
십 킬로그램에? 예.
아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.
어떤 거?
그런 것도 들고,
이런 거, 이런 거.
네.
요런 것도 저런 거지.
아, 그치, 지금 이렇게 큰 것들.
요런 것도 들었어, 요런 것도 들었어.
네.
근데 똑부르게는 못 빼.
또 꼬르긴 어떻게, 어떻게 빼요.
아주 저런 거가 많고, 이렇게 작은 건 별로 없어.
아, 네. 감자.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거 들어있는 시세가 삼만 오천 원이었어요?
예. 삼만 오천 원 경매 가격이 나온 거야.
경매 가격이
경매. 크네요. 네.
최고 크다는 게 그게.
최고 큰 게 삼만 오천 원. 지금 얼마나 맛있겠어요.
어, 어, 먼저 가져간 건 중매인들이 싸움이 있대 아주.
왜요?
서로 가져가려고.
서로 가져가려고?
서로 가져가려고요?
아니, 햇감자가 안 나오잖아.
지금,
우리 밖에 안 나가.
헷감자가 없으니까.
그치, 아직 지금 캐는 사람 없어.
음. 아, 서로 달라고요?
오늘은 안 싸우나?
어, 너 경매 보는 걸 벌써 싸워.
에? 그거 저기 달라 그랬던 사람 왔어?
서로 달라고.
예, 그, 사, 그 사람이 그래요. 서로 가져가려고 했다고. 그, 딴 사람들은 그, 그 사람, 아이, 언제 심은 게 벌써 나오고 캐느냐고.
십이월 오일이면
오늘은 몇 박스나 갖고 가셨어요?
오늘 서른다섯.
서른다섯 개.
집에 감자 심지 말아. 안 심는 게 더 나아.
아니, 저거 저쪽 건 빨간 거고.
솔직히 좀.
종자 심는 게 많이 나오죠.
아, 사다 심해.
그렇죠.
여기,
종자 사다 하면은 아무래도 커요?
아니, 걸음도 많이 하고 잘 해야지.
그렇죠. 굵기도 하고, 그럼도 많이 하고, 굵기도 하고.
서른다섯 상자가 다 삼만 오천 원 정도예요?
아, 다는 아니, 좀 적은 애들 적게 나와.
아니요. 제일 좋은 게 가, 좋은 가격이 그렇다고. 그러니까 거기서 자꾸 이, 이게 이거, 이거, 이거 따로 이렇게 나가니까.
요, 요런 거는 싸, 이런 거, 이런, 이런, 이런 거, 이런 거 싸, 이런 거, 이런, 이런 거 싸, 이런 거.
아, 조림, 조림은 막, 어, 그런 비싼 게 조림.
이런 건 만 오천 원밖에 안 해.
수확할 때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.
그렇지.
아, 그거 참 신기한데요?
농사는 머리를 써야 된답니다.
네.
<laughs>
<laughs> 재밌어요.
잔머리 개수. <laughs>
재밌어요.
들고 다니려면 힘들잖아.
네. <laughs> 아, 이거 이렇게 끌고 오는 거예요.
예.
<laughs> 끌고 와서 여기다 이렇게 담아요.
일꾼인데.
왜요?
<laughs> 일 잘하시는데.
잘해요? 이거 너무 재밌어요, 이거. 이거 봐요.
예.
이렇게 끌려와요.
예, 끌려오죠.
<laughs> 예, 가득 찼으니까 갖다 놓고 와야겠네요.
응.